죽으셨습니다. 이는 우리를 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와 같이 구원받은 백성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창세전에 계획한 뜻대로 이루시게 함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어떤 행동 거지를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할 때는 목적이 있어서 창조하셨고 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뜻도 하나님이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구원하신 것이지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님 나 구원해 주세요, 나 복 주세요 한다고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믿는 하나님은 우상 하나님이에요. 사실 시작도 하나님이 하셨고 과정도 하나님, 마감까지 주님이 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 마음 가운데 받아들일 때 주님께서는 지금도 선하게 저와 여러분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무엇인가 완성하시고 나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사랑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그 전에는 사랑을 아무리 논한다고 해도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라요. 우리는 아무리 세상에서 여러 사랑에 대한 노래를 하고 그러한 수많은 사랑 이야기가 많이 있을지라도 그 사랑은 십자가 앞에서는 다 허물어지는 사랑이에요. 진짜 사랑은 우뚝 세워지는데 십자가 사랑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은 진정한 사랑을 증거하기 위한 모형적인 거예요. 예표적인 거예요. 상징적인 것이에요. 그것은 모형적인 거, 예표적인, 상징적인 것은 사라져갈 거예요. 순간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를 증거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만이 영원한 세계 속에 계시는 그분을 우리가 증거할 때 그 안에서 우리는 영원토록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이 땅에서 잠시 그렇게 경험하다 오시라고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그 축복은 엄청난 거예요. 미리 만들어 놓고 이 땅에 잠깐 우리의 어떤 갇힌 세계 속에서 진짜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배우고 그 속에서 우리가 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살 것을 미리 알고 광야 속에서 버릴 것 버리고 죽을 것 죽고 썩을 것 썩을 것 다 잠재우고 나와서 요단을 건너서 하늘 세계로 올라가듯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모든 것들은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그 길을 궁극적으로 가게 되는데 사랑에 대해서 나누게 되는 거예요. 오늘 또 사랑이 세 가지 차원에서 세 번 물어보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완성한 다음에 이 베드로를 찾아온 거예요. 이전에는 그 전에 찾아올 때는 십자가를 지지 않고 찾아올 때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십자가로 해석돼야 돼요. 자, 이 귀한 말씀을 한번 같이 나눕니다. 우리 말씀 읽을 때 십자가로 읽어져서 재해석돼야 돼요.
이전에는 우리 죄가 살인죄도 있고 간음죄도 있고 도둑질을 하는 죄도 있고 뭐 뭐 십이 개, 십이, 십 계명이 쭉 나오는 열 가지로 표현할 수도 있고 또 그걸 육백십삼 가지라고 하라 하지 말라라고 표현도 할 수도 있고 수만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걸 총칭하여 에, 이제 사랑하라라고 하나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그러죠. 근데 왜 우리 주님께서 이와 같은 우리들에게 그러한 명령을 하실까요? 예, 우리는 사랑할 줄 모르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할 줄 모르는 자인 것을 확인한 다음에 주님께서 직접 사랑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할 줄 알면 주님이 사랑 줄 필요 없잖아요. 사랑하는데 주님께서 괜히 관여해가지고 내 사랑이야 이렇게 하면은, 아, 우리도 사랑할 줄 아는데 왜 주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십니까? 그 사랑이 고귀한 걸 몰라요. 근데 우리는 사랑할 줄도 모르기 때문에 진짜 사랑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와 같이 네가 나 사랑하느냐 묻을 때는 우리가 이미 이 갇힌 세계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그 갇혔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거기서 다시 주님께서 해석해 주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을 논해야 되고, 십자가 사랑으로 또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성경은 재해석돼야 되는 거예요. 이전에 아까 십계명에 대해서 우리 죄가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 그런 행동 거지에 의한 죄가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 딱 요즘에 이제 십자가를 통한 죄와 죄가 아닌 것을 판가름한 것이 딱 나왔는데요. 예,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나와요. 죄라 함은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 예수 믿으면 죄가 아닙니다. 그렇게 바뀌어버려요. 십자가를 통해서 확 바꿔놨어, 개념이. 그러니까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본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도 예수 믿어도 그 주님께서 가르쳐준 대로 해석하지 않고 자기 딴에 또 얘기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수 믿을 의미가 없죠. 그래서 주님께서 사랑에 대해서 논하면서 십자가를 다 지고 나서 베드로를 찾아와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몇 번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베드로 입장에서는 자기는 사랑이 없다는 것을 확인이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핑계를 대죠. 베드로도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나는 사랑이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도 또 사랑하느냐? 다른 사람보다도 사랑하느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 다른 사람보다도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이 사랑하는 사랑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두 의미가 다 있는데 우리는 거기에 다 무력해요. 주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사랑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사랑을 부어주면서 예, 양을 먹이라. 사랑을 가지고 양을 치라는 거예요. 사랑을 가지고 목회를 하라는 거예요. 사랑을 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섬기라는 겁니다. 이것이 경과적으로 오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께서 진지한 베드로에게 십자가를 다 완성하고 나서 나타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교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좀 우리 말씀을 같이 나눕시다. 여기는 우리가 어, 이 녹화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진짜 우리 교회가 과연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 향방은 어떻게 우리가 규정하느냐면 교회에도 몇 번의 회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 시작하는 그 이십삼 년이면 첫 번째 나는 공동의회입니다.